네, 오늘의 첫 번째 핫피플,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진실게임 중인 배우 김부선 씨입니다. 어제 경찰 조사 받겠다고 출석을 했는데 삼십 분 만에 입장을 바꿨습니다. 영상 먼저 보시죠.
이재명 씨 들으세요. 저 김부선은 여기까지 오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진실을 국민과 경찰에게 말하려고 왔습니다. 누가 나에게 진실을 호도하도록 중간에서 공작을 했는지, 어떤 욕설과 어떤 협박을 이재명 씨가 내게 했는지, 또한 어떻게 나를 속였고 내 딸과 나를 명예훼손, 인격살해했는지, 이제 죽을 각오로 거짓과 싸울 것입니다. 인간 김부선이 인간 이재명을 법정에 세울 것입니다. 진술을 거부한 거 맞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오늘은 진술 안 할 거라고. 언론인들과의 약속을 취소할 수도 없고, 또 결정적인 거짓말을 서류를 갖고 왔고, 그거를 전해드리고, 어, 상대는 아주 영리한 법조인이고 변호사예요, 이재명 씨는. 근데 저는 배운 것도 없고 대학도 문턱에 들어가 본 적도 없는데 제가 피해자이면서 가해자로 둔갑될 수는 없습니다.
네, 어제 하루 있었던 일을 지금 함축해서 좀 봤는데, 근데 사실 이제 김부선 씨가 사실 경찰에 어제 본인이 출석하겠다고 나왔는데 삼십 분 만에 나오더니 음.
네. 네.
거부를 하겠다, 조사 거부, 이런 경우가 좀 흔한 일인가요?
네. 사실 흔치 않죠.
예.
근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김부선 씨가 마지막에 한 말입니다.
네.
내가 피해자면서 가해자로 둔갑될 수는 없습니다. 그 의미가 뭐냐면 지금은 이제 그 이재명 지사 측의 가짜뉴스 대책단에서 김부선 씨를 고발을 했죠.
아, 예. 네. 예.
이제 쉽게 말하면 연인 관계가 아닌데 연인 관계라고 하고 다녀서 뭐 사실 그 선거에 영향을 끼쳤다는 취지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근데 김부선 씨는 본인은 지금 자기가 피해자라고 생각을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피고발이면, 그러니까 경찰에서 부르면 약속을 조율해서 나와야 합니다.
아, 예, 예. 네. 예.
안 나오면 체포될 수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나온 것 같고, 지금 김부선 씨가 계속 얘기를 하는 건 왜 이재명 시장은 조사를 안 하고 나만 조사를 하느냐 이런 얘기를
아, 예.
그렇죠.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계속 가해자는 이재명 시장이다라는 입장이에요.
이재명 지사죠. 예.
그러니까, 아, 지사죠.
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부선 씨 얘기는 이번에는 그냥 증거자료만 내고 어차피 진술 거부권 있으니까 난 진술하지 않고 고소장을 내면서 이재명 지사를 피고소인을 만든 다음에 조사를 받겠다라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 피고발이니까 내가 가해자인 입장에서는 조사를 못 받겠다는 취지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음, 그러면 그래서 이제 변호사를 데리고 오겠다 이런 말을 한 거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고소장을 작성을 해서 오겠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여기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재명 지사가 지금은 지사지만 과거에는 변호사였으니까
네.
네.
저쪽은 법을 잘 아는 사람이고 내가 잘 법을 모르는데 내가 섣불리 대응했다가 정말 내가 가해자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에 주변에 도와준다는 변호사들이 많으니 그 변호사들의 도움을 받아서 최대한 빨리 고소장을 제출하고 다시 이제 그때는 진술하면서 조사를 받겠다는 입장인 겁니다.
네네. 네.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사실 경기도민 입장에서도 지금 현직 도지사가 이런 좀 논란에서 빨리 벗어나서 아니면 문제가 있으면 문제 있는 대로 이렇게 해결이 돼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또 김부선 씨가 이러다 보니까 또 시간이 늘어지고 늘어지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못마땅한 그런 생각도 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뭐 당연하죠.
예.
그거야. 경기도민 입장에서 본다면 이런 논란에 지사가 뭐 휩싸여서 도정을 제대로 꾸려나가지 못한다고 하면 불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네. 예.
또 뭐 반대로 보면 지사가 하필이면 또 이런 논란에 휩싸여서 지금 이런 문제 때문에 제대로 도정을 못 챙기느냐 이런 또 비판의 여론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합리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김부선 씨 행동이 좀 이해가 안 되는 측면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이제 갈비뼈에 금이 갔다 그러면서 진단서 제출해서 팔월 말에 내가 이제 경찰에 나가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연기했죠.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진술 거부를 하기 전까지 나름 뭔가 이렇게 준비하고 변호인도 뭐 만들고 어 해서 선임을 한 다음에 이번에 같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또 이번에 느닷없이 나오고 난 다음에 나 진술 거부할 거야 거부하고 그냥 가버렸단 말이에요.
네. 예.
물론 결정적인 뭐 증거는 제출했다고는 하지만 이게 왜 이렇게 할까 좀 이해가 안 되는 측면이 저도 개인적으로는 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만약에 뭐 제가 김부선 씨 입장을 다 들은 것은 아니지만 이해를 한다면 그러니까 피해자로서 굉장히 심리적인 갈등이 있, 있는 상태일 것 같고 본인 스스로가 생각할 때 어, 어떻게 대응하는지 하는 것이 좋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내가 당당하게 조사를 받으면 되겠지 하는 생각을 하다가도 내가 또 이대로 나가서 조사를 받게 되면 혹시 또 앞서 잠깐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피해자인데 뭔가 좀 잘못 진술해서 가해자가 되는 거 아닐까라고 하는 또 두려움 같은 게 있을 것 같고 그 사이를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네. 예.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행동 패턴하고 좀 비껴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일단 경찰 입장에서도 조금은 좀 당황했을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앞서 이제 어제 출석하겠다고 먼저 못 박았던 김부선 씨의 목소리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어떻게 변호사는 선임됐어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변호사 없습니다. 네.
어떻게 할 거예요? 그 포토라인 그런 건요?
편하실 대로 하십시오.
아니, 아니, 김부선 씨 편하게.
예, 포토라인 불러주십시오.
그러면은 목요일은 어떠세요?
안 됩니다. 이십이 일밖에.
김부선 씨가 어제 어쨌든 출석은 해서 뭐 조사는 안 받았지만 결정적인 증거 있어 하고 제출했다는 네.
네.
거잖아요. 근데 그게 뭔지는 아직 알려지지는 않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김부선 씨와 이재명 지사 간의 이 공방, 진실 공방과 관련해서 사실 뚜렷한 물증은 없었죠.
예.
네.
뭐 사진도 저쪽에서 찍어준 것이라고 하더라도 김부선 씨 혼자 찍혀있는 사진이고
네.
그렇죠.
둘이 뭔가 함께 있었다는 증거들이 없으니까
네.
그렇죠.
뭐 같이 먹었던 식당의 영수증을 지금 현상을 걷고 찾고 뭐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제 김부선 씨가 냈다라는 증거가 뭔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네.
네.
이제 추정을 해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예.
이제 이게 사실 이 사건은 아주 간단한 사건이에요. 연인이었냐, 연인이 아니었냐.
네.
그렇죠.
이재명 지사는 그냥 변호사로서 양육비 소송할 때 좀 상담을 해주다 이건 잘 안 될 것 같아서 말았다, 그게 끝이에요.
네네.
근데 김부선 씨는 아니고 연인 관계라고 주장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통상적으로 연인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신체적 특징이나 아니면 둘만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예, 예.
아,
있어요.
네.
네.
이런 것들에 대한 진술 내용들이 아닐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사실 근데 좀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건 그런 게 있었으면 진짜 언론에 나왔을 것 같거든요. 그런 내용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김부선 씨가 얘기하는 결정적 증거라는 게 김부선 씨 입장에서는 결정적 증거가 될 수 있지만 이게 법적으로는 의미 없는 증거일 개연성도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이런 조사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질적으로 진술하면서 연인이면 알 수밖에 없는 내용들 몇 가지만 나오면 끝입니다.
음, 네.
네.
이제 그걸 이제 김부선 씨가 이제 다음에 나와서 진술할지 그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꼭 물증이 없어도 이제 그런 점을 알면 되는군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뭐 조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뭐 경찰에서 뚜렷하게 뭐 거부를 했으니까 어떤 제출을 했는지도 잘 정확하게 나오는 게 없는데, 근데 이게 저희가 지금 김부선 씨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를 볼 수 있는 게 유일한 게 지금 에스엔에스더라고요.
네.
경찰 조사 후에도 상당히 좀 많이 지금 올려서 뭐 이재명 지사도 비판하고 했더라고요.
최근에 뭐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얘기가 됐잖아요.
네네.
조폭을 비호를 했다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김부선 씨 생각으로는 경찰도 믿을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자꾸 이렇게 외부로 얼, 본인 스스로가 얼굴을 드러내고 뭐 정치적 의도를 얘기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언론과 관련되어 있는 얘기까지 하는
네네.
네.
모습들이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꼼짝없이 나를 이 권력에 의해서 피해자로 만들, 아, 그, 내가 오히려 가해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약간 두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우리가 볼 때는 좀 과잉 행동 같은 느낌을 좀 받게 되는 게 있거든요.
네네.
더군다나 에스엔에스 같은데 그런 거 올리는 게 물론 에스엔에스를 활발하게 하는 연예인이긴 하지만 본인 스스로가 지, 나를 지킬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하는 그런 인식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적극적으로 뭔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네.
근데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은 그거예요. 만약에 김부선 씨를 도와주는 누군가가 있다 그러면 김부선 씨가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 어느 정도 자제를 시키면서
예. 네.
네.
나중에 가서 법적으로 김부선 씨가 어떻게 될 것인가까지 생각을 하면서 좀 대응할 수 있도록 좀 조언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리고 김부선 씨 행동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물론 찬반 논란은 있기는 하지만 약간 좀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하는 여론들이 조금 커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여론들이 일어나는 것은 김부선 씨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되거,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거나 경찰에서 조사를 받는다 그러면 어, 이번에 얘기한 것처럼 변호인을 선임해서
네네.
네.
나름 좀 계획적으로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재명 지사 측은 일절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김부선 씨의 주장은 사실 무근이라는 입장은 변함없고요. 특히 태풍 피해 예방 실태를 점검하는 등의 조금은 이제 선을 긋는 그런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독일 간다더니 서울 마포에서 목격된 안철수 전 바른미래당 서울시장 후보입니다. 안철수 전 후보 그 서울시장 선거 끝나고 한 달 뒤인 지난달 십삼 일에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겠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었는데요. 먼저 그 모습 먼저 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저는 오늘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 성찰과 채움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제 더 깊은 성찰과 배움의 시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끝이 어떤 것일지 저도 잘 알 수 없습니다만 독일에서부터 해결의 실마리를 얻고자 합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딱 한 달 뒤에 선거 끝나고 한 달 뒤에 나 독일 가겠다.
네. 네. 네.
잠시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겠다 했는데 난데없이 마포에서 지금 포착이 돼서 오히려 좀 놀, 뭐 논란이라고 할까요?
네. 네.
좀 화제가 되고 있어요.
그제죠. 아, 그러니까 그제 지금 이제 안철수 대표가 이제 마포 산 사무실에서 이제 기자와 만나는 상황이 됐는데, 그렇죠.
원래 싱크탱크 사무실이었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미래 사무실이죠.
예.
근데 안철수 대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지난달 십이일에 분명히 이제 정계일선에서 물러나서 독일에 가서 해결책을 찾아오겠다고 했는데 굉장히 빨리 찾아오신 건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만 안철수 대표가 최근에 한국에 있다라는 소문들이 돌면서 기자가 이제 그 사무실을 찾아간 거거든요.
네. 예. 네네. 네네. 네.
근데 일단 그 박지원 전 국민의당 최고위원을 만났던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문제는 아니, 그러니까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한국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뭐 독일에 계속 있다 잠깐 들어왔다 다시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그 누군가를 만나서 기자가 들어오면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 돼요. 근데 설명을 해주지 않고 도망가듯이 한마디도 대답 안 하고 도망을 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안철수 대표가 뭔가 지금, 지금 현재 바른미래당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당대회와 관련해서 뭔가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의구심 때문에 논란이 훨씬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예. 그렇군요.
네.
뭐 어쨌든 지금 안철수 전 대표 방금 뭐 영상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기자를 만났더니 자꾸 이렇게 도망치는 듯한 모습을 보여서 더 논란인데 제가 사실 그 방송 전에 안철수 전 대표 측 한번 얘기를 들어봤어요.
네. 네.
왜, 그럼 왜 와 계시냐? 그랬더니 독일은 갔다. 그런데 장기 체류 비자를 받기 위해서 잠깐 지금 한국에 들어왔는데 한국에 들어왔는데 뭐 자기 지인들 못 만나냐? 뭐 그런 취지다. 그래서 뭐 다음 주엔 다시 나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저 모습 자체가 더 이상하게 만든 것 같아요.
네. 네, 그것 때문에 오히려 논란이 커진 것 같아요.
예.
네.
먼저 바로잡을 부분이 있는데요.
예.
지난달 십이일에 안철수 대표가 당분간 정계에서 떠나 있겠습니다 라고
예, 예.
네.
발표했을 때 이미 팔월까지는 한국에 있는 걸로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랬었나요?
아.
네.
예.
그러니까 팔월에 독일로 떠나겠다고 했으니까 지금 팔월이잖아요.
예, 예.
한국에 있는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아, 예, 예.
하나도 이상하지 않고 내가 이제 그동안에 준비해서 이번 달 말에 떠납니다라고 얘기했으면 아무
네.
음.
문제가 없을 일이었어요.
그렇죠.
그렇네요.
근데 기자랑 딱 맞닥뜨리니까 칠 층에서부터 일 층까지 거의 초고속으로 뛰어내려가는 모습이 오히려 네.
네. 저희 그 영상 한번 보고 올까요? 왜냐면 그 태도 때문에 더 뭔가 잘못한 거 아니야?
그렇죠. 그게
이렇게 생각이 든 것 같은데 한번 다시 한번 영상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기자가 쫓아가고 있는데 지금 그냥 일 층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안철수 전 대표는 나중에 혹시 대선 출마를 다시 하더라도 건강 논란에 휩싸일 일이 없겠다.
네.
제가 제일 먼저 그 생각이 들었고요.
예, 예.
저렇게까지 일 층에, 칠 층에서부터 일 층까지 잘 뛰어내려가는 정치인이 무슨 건강 문제가 있겠습니까?
예.
그 생각이 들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렇게 해서 기자가 뭐 싱크탱크 사무실로 찾아왔다고 쳐요.
네.
아직 뭐 법인 해산 안 되고 뭐 이렇게 했으니까 사무실 유지할 수도 있으니까.
네네.
그러면 통상 정치인 같으면요. 경륜 있는 정치인은 어? 들어와. 커피 한 잔 마시고 가.
네.
그런 다음에 사실은 이렇게 됐어. 음. 내가 비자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못 갔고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팔월에 나가기로 했으니까.
예, 예.
그리고 뭐, 어, 김미경 교수, 서울대 교수, 뭐 아내도 구월부터 사실은 이제 안식년을 신청을 했고 그러기 때문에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나갈 거야.
네네. 예.
이렇게 했으면 아무 문제 없을 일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뛰어내려가는 순간, 아, 이번 전당대회 때 안심팔이라고 이른바 얘기하는 것처럼 뭔가 안철수 전 대표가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그러다가 들켜가지고 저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네네. 오해를 받게 되는 상황을 만든 거죠, 스스로.
도둑이 재발정격이라고 사람들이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근데 뭐가 어쨌든 방금 김상훈 평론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안철수 대표, 안철수 전 대표죠. 팔월 중에 다시 출국을 한다고 하는데 이제 뭐 안철수 전 대표는 다시 정치 일선 물러나는데 오히려 약간 정치 일선으로 돌아오는 듯한 보수의 잠룡이라고 할까요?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있더라고요.
네, 황교안 총리가 수필집을 하나 냈죠.
네.
뭐 황교안의 답이라는 내용인데 지금 이번 정권과 굉장히 이제 각을 세우고 있는 내용입니다.
네. 황교안의 답. 네.
네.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황교안의 답이 아니라 황교안이 답이 아닌가.
예. 아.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 정계에 들어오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담아서 낸 책이 아닌가라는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네.
네.
통상적으로 이런 걸 출판, 출간을 하고 출판기념회를 하고 이제 정치에서는 보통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네.
언론의 주목도도 끌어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황교안 전 총리가 어떤 역할을 하려고 할지 이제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제 문제는 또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운 게 또 홍준표 대표도 이제 곧
그렇죠.
아, 돌아오는군요.
귀국을 합니다.
다음 달 돌아오는.
네.
네, 홍준표 대표가 사실 이제 잠깐 물러나서 미국을 가셨지만 아직도 여전히 또 에스엔에스를 하시다가 이제 설화에 또 휩싸이기도 했는데, 그러면 이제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대표, 또 홍준표 대표가 어떤 역할을 하려고 할 것이고, 자유한국당 내에서는 지금 사실 막말에 대한 경계령 같은 걸 내려놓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앞으로 홍준표 대표를 또 자유한국당에서 어떤 그 태도로 받아들일지도 좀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근데 참 대조적인 스타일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네.
홍준표 전 대표는 너무 거침이 없어서 문제고요.
네.
네.
그러니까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소심해서 문제예요.
그렇죠. 뭐, 소심하네.
너무 간을 많이 봐요.
예, 예.
나오려면 그냥 나오면 되는데,
신중하신 거 아닐까요?
예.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찔끔찔끔 뭔가 이렇게 던지는 것 같긴 한데
네.
네, 네.
네.
뭔가 이렇게 정치 전면에 나오지 못하고,
예.
음.
사실 최근에는 약간 적폐청산에 대해서 이젠 좀 그만하면 어떨까 하는 이 여론도 조금 생겨나고 있는 건 사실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근데 박근혜 정부 인사라는 것 때문에 좀 그런 게 있다고 하면은 그냥 차라리 이번 기회에 그냥 뭐 활동은 못하더라도 그냥 전면에 딱 나서서 앞으로
네.
네.
하겠습니다 이러면 되는데, 그거 안 하고 자꾸 나올 듯 나올 듯 이런단
어,
예.
말이에요.
이번에 책 출간하시니까 조금 기다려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잘 못 나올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삼삼삼 뉴스입니다. 경찰과 소방대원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어제 서울 방배경찰서에서 자해소동을 벌인 육십 대 남성이 대치 끝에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내연녀가 만나주지 않자 위치를 알려달라고 요구했지만 경찰이 거절하자 갑자기 흉기를 꺼내 위협한 건데요. 경찰은 협상팀을 투입해 다섯 시간 설득 끝에 다친 사람 없이 검거했습니다. 우리 취재진의 질문에 환하게 대답하는 북한 선수와 코치들.
우리 동포들과 교류들에게 좋은 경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준비했습니까? 많이.
일 년 전 세계선수권 대회 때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조선 선수들 오늘 경기 어땠습니까? 응원 많이 했는데 좀 어땠어요? 기분 안 좋았어요?
북한이 처음으로 국가홍보관을 열고 평양냉면을 맛보게 하는 등 국제사회에 적극 다가가고 있습니다. 감미로운 노래를 들려주는 네 사람. 사실 여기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눈치채셨나요? 네 사람 중 한 명은 천구백팔십칠 년 스물다섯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유재하 씨를 재현한 영상입니다. 바로 맨 왼쪽 기타를 든 사람인데요. 정말 살아 돌아온 것 같죠? 홀로그램 기술을 동원해 후배 가수 그룹 스윗소로우와 합동 공연을 펼친 겁니다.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이 그야말로 뭉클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노래방 손님을 살해한 뒤 유기한 피의자 변모 씨의 구속 여부가 오늘 결정됩니다. 변 씨는 자신이 운영하던 노래방에서 시신을 훼손했고 이렇게 휴가라고 붙인 뒤에 열흘간 노래방에서 생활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방백서에서 북한은 적이란 문구를 삭제하는 방안이 검토됩니다. 남북관계를 고려한 조치로 해석되는데 미 국방부도 한국 정부가 결정할 사항이라고 밝혔습니다. 덕수궁 돌담길이 완전체로 돌아옵니다. 육십 년간 끊긴 채 남아있던 칠십 미터 구간을 연결하는 공사가 시작된 건데요. 오는 시월 말이면 총 천백 미터의 완전한 돌담길을 걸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태풍 대비 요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풍에 유리창이 깨지는 걸 막으려면 테이프를 유리와 창틀 사이에 붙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가장자리에 테이프를 붙이고요. 이 창틀 사이에 신문지를 끼워서 이 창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감전사고도 대비하셔야겠죠. 배전반을 미리 확인하고 누전 차단기에 빨간 버튼을 눌러서 작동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가전제품 플러그는 뽑아두고 조작할 땐 마른 천으로 감싸거나 고무장갑을 끼워야 합니다. 예기치 못한 정전도 대비하셔야겠죠. 손전등을 찾기 쉬운 곳에 두고 비상용품을 배낭에 챙겨주는 것도 좋습니다. 양초는 가스가 샜을 경우에 위험하기 때문에 가능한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삼삼삼 뉴스였습니다.
한반도를 덮치고 있는 태풍 소식입니다. 태풍 솔릭이 제주도를 통과해서 전남 서해안으로 서서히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위력이 강해서 전남 지역은 초긴장 상태라고 하는데요. 현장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공국진 기자, 지금 상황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목포 북항에 나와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바람이 거세지면서 빗방울도 굵어지고 있는데요. 현재는 강한 바람에 몸을 가누기조차 힘들 정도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곳 항구에는 천여 척의 배들이 긴급 피항해 있습니다. 목포를 비롯해 전남 지역에는 모두 이만 육천여 척이, 육천여 척의 배가 발이 묶였습니다. 섬을 오가는 전남 지역 여객선 예순세 척의 운항도 전면 중단됐습니다. 이곳 북항 바로 옆으로 목포대교가 보이는데요. 이 대교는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 강풍이 불 경우 전면 통제될 예정입니다. 목포는 오늘 저녁 여덟 시쯤 태풍, 태풍 솔릭의 중심 영향권에 들 것으로 예보되면서 최대 고비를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남 지역 모든 초중고등학교에는 오늘 하루 휴교령이 내려졌습니다. 광주 지역 역시 일부 학교가 휴교하거나 단축 수업을 통해 하교 시간을 조정했습니다.
광주 전남 예상 강수량은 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지리산에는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 만큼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야겠습니다. 현재 태풍 솔릭은 시속 칠 킬로미터로 느릿느릿 북상 중인데요. 예상보다 남쪽인 전북 군산 인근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수도권에 미치는 영향은 적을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목포 북항에서 채널에이 뉴스 공국진입니다.
태풍 솔릭은 다소 느린 속도로 제주 서쪽 해상을 북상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지금 최대 고비는 넘긴 셈인데요. 앞으로는 호남 해안 지역이 태풍에 더 강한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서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는 태풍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고 약한 비만 오락가락 이어지고 있는데요. 서울도 오후부터는 본격적으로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제주 진달래밭에는 오늘 새벽 초속 육십이 미터의 강풍이 기록됐는데 제주도에서 관측된 가장 강한 바람입니다. 태풍은 서해로 진입한 뒤 내륙을 향해 북상할 텐데요. 오늘 자정쯤 충남 서해안에 상륙해 내일 오전 여섯 시쯤에는 수도권 남부 지역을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이 영향을 주면서 내일까지 해안과 산간에는 초속 오십 미터 이상, 내륙에는 초속 삼십에서 사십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초속 사십 미터면 사람이 날아가고 또 나무가 뿌리채 뽑힐 수 있습니다. 폭우에도 대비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전남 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사백 밀리미터 이상, 예, 그 밖에 남해안 지역에는 최고 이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쏟아지겠고요. 서해안과 경기 북부, 강원도에도 이백 밀리미터 이상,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지역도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바깥 활동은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 지역은 내일 오전 시간대가 가장 위험 피크 시간대로 예정돼 있어서 내일 아침 출근길 무척 혼잡이 예상되는 만큼 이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광화문에서 채널에이 뉴스 남혜정입니다.
태풍 솔릭이 제주도를 통과해 전남 서해안으로 서서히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모든 학교에 휴교령이 내려지는 등 초긴장 상태입니다. 첫 번째 현장 전남 목포입니다. 공국진 기자, 남부지방 현재 태풍 상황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목포 북항에 나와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바람과 빗줄기가 거세지면서 태풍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현재 이곳 항구에는 긴급 대피한 어선들로 가득한데요. 일부 선원들은 간간이 항구와 배를 오가며 안전조치를 하는 등 태풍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남에는 이만 육천여 척이 넘는 선박이 피항해 있습니다. 전남 섬 지역을 오가던 여객선도 운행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많은 차량이 오가는 목포대교 등 대형 교량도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의 강풍이 불 경우 전면 통제될 예정입니다. 흑산도와 홍도 등 일부 섬 지역은 현재 태풍 경보가 발효됐는데요. 하지만 전남과 광주 등 내륙 지방은 아직까지는 태풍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태풍 솔릭이 제주도를 통과함에 따라 전남도와 광주시 등 지자체도 전 직원이 비상근무를 들어가는 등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전남 지역 초중고등학교 천삼백팔십 곳에 오늘 하루 일제히 휴교령이 내려졌습니다. 광주 지역 일부 학교는 휴업에 들어가거나 하교 시간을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태풍은 현재 시속 십육 킬로미터 속도로 서서히 전남 서해안 쪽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곳 목포의 경우 서쪽 약 육십 킬로미터까지 접근하는 오후 여섯 시쯤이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태풍은 초속 사십 미터가 넘는 강한 바람에 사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리, 많은 비를 뿌릴 것으로 예상돼 시설물 관리 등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북항에서 채널에이 뉴스 공진입니다.
최악의 고용 참사가 벌어진 가운데 오늘 정부와 여당이 내년도 일자리 관련 예산안을 논의했습니다. 강병규 기자, 경제 상황 좋지 않은데 당정이 내놓은 해법 뭡니까?
네, 간단히 요약하면 재정을 확대하겠다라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김동연 경제부총리 등 정부 관계자들이 오늘 내년도 예산안에 대해서 협의를 했는데요. 고용난 해법으로 저소득층 구직촉진 수당에 이백억 원을 반영하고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확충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 부총리는 회의에 앞서서 일자리 예산을 역대 최고치로 확대해 일자리 창출하겠다 이렇게 밝힌 바 있는데요. 어제 자영업자 소상공인을 위한 대책으로 구직수당 제공, 근로장려세제 확대 등을 밝힌 데 이어 오늘도 재정 확대를 들고 나온 겁니다. 퍼주기 논란을 의식하듯 홍영표 민주당 원내대표는 무작정 돈을 풀자는 게 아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전 정부가 하던 에스오씨 토목 사업을 통한 일시적 경기 부양은 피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 예산을 더 늘리겠다, 야당의 반발 상당히 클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야당은 경제 정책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당의 김병준 비대위원장은요, 정부와 여당이 참 쉬운 길로만 간다 이렇게 비판했는데요. 돈만 쓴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다라면서 대통령의 생각이 바뀌어야 한다고 재정 확대 방침을 비난했습니다. 한편 오늘 김동연 부총리가 참석하는 예결위 전체 회의에서 예산안을 두고 공방이 예상됐지만 태풍 솔릭으로 인한 정부 대책회의로 취소됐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웃나라 일본도 연이은 태풍으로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구 호 태풍 솔릭의 영향권에선 일본은 벗어났지만 또 다른 태풍으로 비상입니다.
네, 그럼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박서윤 기자, 일본 태풍 상황은 현재 어떻습니까?
네, 일본, 일본의 그 태풍이죠. 십구 호 태풍 솔릭은 현재 규슈의 그 서쪽 해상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사실상 이 솔릭의 영향권에서는 벗어난 겁니다.
태풍이 지나가면서 규슈 지방에는 그제부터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규슈 남쪽 바로 가고시마현의 그 아마미 지역이 있는데 이 아마미 지역에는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피해도 잇따랐는데요. 아마미 시내에서는 강풍에 편의점 유리창이 깨져서 시민들이 다쳤습니다. 또 칠천구백 세대가 정전이 됐고 도로변 가로수가 쓰러지거나 주비, 지붕이 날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솔릭은 지나갔지만 또 다른 새로운 태풍이 일본을 향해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바로 태풍 시마론인데요. 이 시마론이 일본 남쪽 해상에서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 그러니까 꽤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따라, 따라서 일본은 오늘 오후부터 영향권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십구 호 솔릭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규슈 그 해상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에 피해가 생각보다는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시마론 같은 경우에는 일본 열도에 직접 상륙할 예정이기 때문에 일본 정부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시마론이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는 곳은 일본 서남부 지역인데요. 앞서 지난달 초 폭우로 이백 명에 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했던 곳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태풍이 빠져나갈 때까지 최대 천 밀리미터 이상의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질 수도 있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여름휴가를 마친 아베 총리는 오늘 비상재해 대책본부 회의를 주재합니다. 지금까지 국제부에서 채널에이 뉴스 박소인입니다.